당분간 큰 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도 추위가 덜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한낮에 서울이 십일 도로 예년 기온을 오 도나 웃돌며 포근하겠고요. 부산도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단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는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추위가 누그러지니 다시 미세먼지가 말썽인데요. 밤부턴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중서부와 영남 곳곳의 공기가 탁해지겠습니다. 하늘은 맑다가 차차 구름 많아지겠고요. 밤사이 수도권 서부와 충남 서해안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절기 대설인 내일은 동해안 지방에 눈이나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삼 도, 대구는 영하 일 도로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십삼 도, 원주 십이 도, 대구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이번 주 비교적 덜 춥겠지만 일교차가 큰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